곰백작유니버스. 어젯밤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왜 우리는 악몽을 꾸는 걸까요? 꿈은 환상입니다. 하지만 가끔 끔찍한 환상이 되기도 하죠. 악몽은 우리 안의 두려움이 만든 괴물입니다. 그런데 도망쳐도 도망쳐도 어디에도 탈출구는 없죠. 악몽은 우리를 가둡니다. 끝없는 미로처럼요. 악몽은 뇌가 우리를 보호하려는 방식입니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는 밤에 그걸 반영합니다. 오래된 기억도 꿈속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공포 영화 속 괴물이 꿈에서 직접 찾아오기도 하죠. 어쩌면 악몽은 우리 안에 숨겨진 감정을 보여주는 걸지도 모릅니다. 추락하는 꿈을 꾼 적 있나요? 뇌가 몸을 깨우려는 반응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우리를 쫓아옵니다. 가끔은 몸이 깨어나지 못하는 순간도 있죠. 가위눌림입니다. 꿈을 조종하는 법을 배우면 악몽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면 좋은 꿈을 꿀 확률이 높아집니다. 악몽 속의 존재는 결국 또 다른 나일지도 모릅니다. 악몽이 없다면 우리는 두려움을 마주하는 법을 배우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잠에서 깨어나죠. 그렇다면 당신이 가장 기억에 남는 꿈은 무엇인가요? 곰백작유니버스, 꿈조차도 의미가 있습니다.